네, 오늘의 소매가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. 파프리카 이백 그램 상품 기준입니다. 평균가 천사백삼십삼 원, 최고가 이천백십 원, 최저가는 구백구십 원이고요. 네, 전일보다 십 원 더 떨어진 평균가가 되겠습니다. 토마토 일 킬로그램 상품 기준 평균가도 보시죠. 오천이백이십오 원, 최고가 육천구백팔십 원, 최저가는 이천이백오십 원이네요. 전일보다 평균가 오십사 원 더 하락했습니다. 시금치 일 킬로그램 상품 기준 평균가 오천백오십오 원, 최고가 칠천육백팔십 원, 최저가 삼천백삼십 원, 전일보다 구십구 원 더 올랐고요. 다다기 오이도 보겠습니다. 열 개 상품 기준 평균가 육천삼백삼십구 원입니다. 최고가 만 원, 최저가는 사천육백구십 원이네요. 전일보다 오백삼십이 원 떨어진 평균가가 되겠습니다. 딸기 보겠습니다. 백 그램 상품 기준 평균가 천오 원, 최고가 천사백 원, 최저가는 칠백오십 원이 되겠고요. 평균가 사 원 더 떨어졌습니다. 참외입니다. 열 개 상품 기준이고요. 평균가 이만 이천칠십삼 원, 최고가 이만 칠천 원, 최저가는 만 사천이백육십 원에 판매가 됐습니다. 평균가 전일보다 천팔백구십구 원 더 떨어졌습니다. 얼갈이배추 일 킬로그램 상품 기준 평균가 이천이백육십오 원, 최고가 삼천삼백육십 원, 최저가는 구백삼십 원이네요. 네, 전일보다 삼십삼 원 더 떨어진 평균가를 기록했습니다. 계속해서 수박 보겠습니다. 한 개 상품 기준 평균가 이만 천칠백육십오 원, 최고가 이만 오천 원, 최저가는 만 칠천팔백 원이네요. 오늘 평균가 이만 천칠백육십오 원, 전일보다 구 원 더 하락한 가격입니다.
네, 이어서 축산물 소매가 전해드립니다. 한우 등심 백 그램 기준이고요. 자, 오늘 구천삼백팔십구 원에 판매가 됐습니다. 자, 돼지 삼겹살 역시 백 그램 기준이고요. 어제 천팔백오십이 원에 비해서 지금 천구백오십 원으로 더 상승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돼지 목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요일 가격 천칠백육십육 원이었고요. 오늘 거의 한 백 원가량 더 상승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천팔백칠십삼 원에 판매가 됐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닭고기 보겠습니다. 화요일 가격 오천이백이십일 원이었는데요. 소폭 좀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네요. 오늘 오천이백삼 원에 판매가 됐습니다.